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2022년 9월 26일 월요일 아침 방송 즐겁게 보겠습니다. 벌써 9월의 마지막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오늘 아침에는 또 날씨가 좀 쌀쌀한 것 같아요. 좀 긴팔을 꺼내 입고 나왔는데 아무튼 이번 주도 행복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고요. 오늘의 한 줄 좋은 글 시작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인생은 원래 불공평하고 억울하다. 중요한 건 그걸 뛰어넘는 사람과 계속 불평하는 사람만 있을 뿐이다. 여섯 번째로, 과거에 집중하면 과거에 매이고 미래에 집중하면 미래가 열린다. 앞으로 펼쳐질 미래를 계획하고 기대하라. 너무너무 좋은 말. 정말 멘탈을 강하게 해주는 이런 문장을 아침에 다시 한번 보시고 실천을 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난 주말에 감사스마일 친한 친구가 저를 만나러 왔다가 드론 영상을 갖다가 주말에 한번 영상을 갖다가 찍었는데, 제가 어제 저녁 때쯤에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보셨더라고요. 못 보신 분들은 한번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그 중간에 제가 뭐 이렇게 뭐 설명도 좀 넣고 이렇게 좀 하려다가 어차피 그런 것보다 또 날 것을 또 좋아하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보시는 거고, 만약에 또 기회가 된다고 하면 또 삼송이라든지 창릉, 더 나가서 덕양구 전체적으로 또 화전 드론센터가 개장하면 한강도 한번 나가서 한번 드론 영상으로 한번 담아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부동산 정보 머랜딩의 재테크왜하니 블로그 글 포스팅을 토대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해안권 신산업벨트 개발이 필연적인 이유, 미래가치. 감사스마일이 주목하고 있는 고양시인데 갑자기 제가 왜 서해안권을 갖다가 이야기를 했을까요? 이제 내년 1월에 대곡 소사선이, 일산 소사선이 연결이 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아시게 될 거고요. 이제 이렇게 해서 서해안선으로 해가지고 내려가게 되면 우리가 또 주목해야 될 게, 저는 우리나라가 전체적으로 이제 서해안 시대를 이제 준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오늘 이야기 좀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자리 수도권 집중화 현상으로 지방경제의 몰락과 쇠퇴가 가속화되면서 수도권 인구 쏠림 현상으로 집값이 양화 및 주거부담이 가중되고 있고, 이 두 가지 문제를 해결하고자 정부에서는 광역교통망 체계를 구축하고 국토 균형 발전을 큰 틀로 해서 정책을 시행 중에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의 4차 국토개발계획을 살펴보면 4개의 벨트 전략이 언급되는데, 알고 계시는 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면 남북교류 접경벨트, 동해안 에너지 관광벨트, 남해안 선벨트, 그리고 서해안 환황해권으로 해가지고 제가 주목하고 있는 서해안 신산업벨트가 이제 감사스마일이 주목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있어서 4차 국토개발계획을 한번 보시고 서해안권 신산업벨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서해안권의 5대 추진 전략은 국가 전략산업 집적 클러스터 조성을 하면서 지역사회 경쟁력 강화 및 특화산업 육성, 그리고 국제적 생태 및 문화 관광 거점을 조성하면서 지역발전 거점 간 연계 인프라를 갖다가 확충하고 초국경, 초광역 공동발전 협력체계를 지금 구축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경기만권과 글로벌 관광 레저 시대, 새만금권, 그리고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데, 지금 새만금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이제 모르실 것 같아서 이제 새만금이 정말 우리나라의 또 중추적인 또 역할을 하지 않을까 감사스마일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세부적으로 좀 보시게 되면 인천 경기도권은 비즈니스 물류, 첨단 산업이 복합된 동북아 경제 거점으로, 서해안권, 충청도권 같은 경우에는 국제관광 휴양산업과 기간산업이 어우러진 융복합 산업 거점으로, 새만금권은 신재생에너지 등 저탄소 녹색산업 거점으로 해가지고 지금 개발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경기도에서 충남권을 잇는 동북아 경제 중심지를 이제 국가적 차원에서 이목을 끌만한 장기과제이면서 교통망과 신도시 산업이 연계돼가지고 위에 국토 개발 계획을 뒷받침하고 있고, 산업이 발전하려면 교통망의 연계성이 있어 필요한데 항구라든지 항만, 그리고 항공, 물류 운송이 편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교통망 개선책으로 해가지고 해외 수출입의 주요 통로가 거의 항구, 항만, 그리고 공항으로 지금 보고 있는데, 코로나 전후로 봐도 중국이 1위다. 중국, 베트남, 홍콩, 대만, 인도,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이 여기에 있는 한국의 10대 무역국 안에 지금 뭐 2022년도 거의 뭐 대동소이한데, 아시아 권역의 나라들이 정말 많고, 물론 동해안이라든지 남해안에서 출발이 가능할 수 있겠지만 서해안으로 해서 서해안 축으로 무역 중심망을 발전시켜 나간다고 하면 지리적으로 정말 유리한 특성이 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기존에 평택항이라든지 주변에 뭐 인천 항이라든지 이렇게 많은 항만 주변을 중심으로 해서 개발하고자 하는 개연성이 생긴 거고요. 이에 맞춰가지고 이제 공항 역시도 해외 운송의 주요 방법인데, 공항 개발 종합계획을 통해 가지고 보시게 되면 무안 광주공항 통합 이전도 서남권 중심공항으로 해서 발전하고 있고요. 새만금 신공항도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만금 개발 계획과 연계해가지고 지역 발전에 기여하면서 새만금 권역 내에 항공수요 처리도 지금 가능할 것이다. 그래서 새만금 신공항 건설도 언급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제6차 공항개발 종합계획 분석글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제가 이 머랜딩님의 신산업벨트 서해안권에 관련해가지고 개발이 필연적인 이유는 링크를 걸어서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제 방송을 들어보시고 한 번 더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국내 국외 물류가 긴밀해지면서 철도와 도로의 발전이 필요한데 현재 평택항까지 가는 길이라든지 인천공항으로 가는 길을 운전해보면 교통이 원활하지 않은 문제가 있고 또 도로에 화물 차량이 정말 많이 혼재되어 있으면서 정체가 잦은 서해안권 도로들이 보다 보니까 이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도로라든지 철도 용량이 많이 부족하다. 그래서 서해안권 신산업벨트의 성공은 교통망 확충에 달려있다 해도 과언이 아니다라고 지금 머랜딩님께서 이야기를 하셨고, 그에 말을 맞춰가지고 소사 원시선이 18년 6월 16일자로 개통을 했고 이제 서해선이 구축이 되는데 홍성 구간까지가 이제 뭐 2022년 12월 준공 예정인데 제가 생각했을 때 조금 더 delay 될 수 있을 것 같고, 일산 소사선은 이제 내년 1월 28일 날 정말 큰 문제 없으면 개통을 할 것 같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래서 원시에서 이제 화성 남양 연장이라든지 홍성에서 송산 연장도 지금 계획대로 2023년, 2024년 준공에 지금 발맞춰서 열심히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 감사스마일은 이 서해선, 일산 소사선과 그다음에 서해선을 정말 큰 고양시에 천지개벽을 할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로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거의 파급 효과는 정말 정말 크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아울러서 정말 안타까운 거는 이 서해선에 대해 가지고 예를 들어서 시흥이라든지 인천이라든지 이런 쪽에 뭐 국회의원들이라든지 안산에 있는 분들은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실제적으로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은 이런 것들을 잘 이야기를 접해 듣지 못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대곡소사선을 갖다가 이렇게 올리게 되면 조회수가 정말 많거든요. 근데 그 이유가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보다 인천이라든지 뭐 예를 들어서 시흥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화성이라든지 이런 데서 더 많이 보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안타깝고, 일단 정말 이제 10월 달 됐으니까 10, 11, 12일 이제 4개월도 채 남지 않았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면 이제 서해선 개발의 목적 자체가 서해안권의 지역개발 촉진 및 교통 편의가 증진되는 것도 있지만 철도 수송 체계를 경부축과 서해축 2축 체제로 전환해서 경부선 선로 역량 부족을 좀 해소하면서 서쪽 개발을 추진하겠다라는 그런 정책의 개연성을 주는 요소이고, 서해선의 더 자세한 내용은 뭐 아래 글로 대체한다고 하는데 곧 업로드를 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다음번에 한번 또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장항선 복선 전철은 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지금 계획되어 있고요. 또 시간 관계상 좀 빨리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충청남도 5차 국토종합계획의 핵심 전략사업 관련해가지고도 이렇게 쭉 되어 있는데, 서해안권 해양자원이라든지 북부권 스마트 산업, 내륙권의 문화레저, 그 다음에 남부권의 지역자원 활용, 신산업벨트 같은 경우도 되어 있고요. 석문산단 인입철도도 서산과 당진의 국가산업단지들에서 서해선 합동역과 연결되는 단선 노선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포승 평택선 안중역을 중심으로 포승과 평택 동측을 잇는 노선으로 지금 계획되어 있고요. 2035년 평택 도시 기본계획에도 나와 있듯이 정말 평택이 어떻게 보면 미군기지가 이전되면서 이제 조금 더 활성화되면 되는 것 같고, 평택에 삼성전자가 또 들어감으로 인해 가지고 정말 평택이 지금 정말 또 주목을 좀 받고 있다.
경기도 평택시입니다. 충청도가 아닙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경기도 끄트머리에 있는 이 평택도 주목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안산선, 지난번에 제가 언급을 한번 하긴 했지만 신안산선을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설명을 좀 드리면, 서해선 예정지인 초지역과 시흥시청역과 환승역을 구축하는 지역이 지금 존재하는데, 시흥시청에서도 이제 신안산선이 연결되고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제 송산에서 원시 구간까지도 지금 이렇게 연결되어 있으면서 한양대 역 쪽으로 해가지고도 두 갈래 길로 해서 신안산선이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까지 1시간 이내 접근이 가능하면서 서울로의 물류 수송도 정말 용이해지고 수도권 및 서울권 사람들의 접근성 향상이 정말 정말 좋아진다. 그래서 이미 공사가 많이 진행되어 있고요. 2024년에 개통 예정에 있습니다. 만약에 좀 delay가 된다고 하더라도 2025년 안에는 개통이 될 것 같은데, 지금 보시게 되면 여의도까지 정말 경기 서남부에서 바로 한 번에 갈 수 있기 때문에 목감이라든지 뭐 지금 안산이라든지 또 군포, 멀리서는 군포, 안양까지도 정말 좋은 영향을 좀 받고 있고요. 광명도 지금 거쳐서 가기 때문에 광명의 그런 또 미래 가치는 더 높아질 것 같고, 감사스마일은 뭐 배곧이라든지 오이도도 좋아 보이지만 시흥시청 주변으로 해서 앞으로 이제 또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왜냐하면 시흥시청에서 이제 서울 접근성도 너무너무 좋아지고, 또 제가 지금 이야기 드렸던 일산 소사선으로 해가지고 김포공항으로 또 바로 올라갈 수가 있고, 고양시로도 바로 접근이 너무너무 편해지기 때문에 시흥시청 주변이라든지 그 다음에 소사, 원종 쪽 부분도 앞으로 주목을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도로 역시 이제 평택 익산 고속도로, 그 다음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서부간선도로, 광명 서울고속도로. 많은 분들이 이제 광명 서울고속도로가 지금 공사를 갖다 진행을 하고 있는 걸 모르시기 때문에 이걸 좀 설명드리면, 익산에서 도라산까지 1위, 익산에서 도라산까지 고속도로 개인 노선도를 보시면 문산에서 도라산까지, 그리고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 이미 개통되어 있고요. 지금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평택에서 수원간 고속도로 좀 되어 있고요. 수원 광명간 고속도로 개통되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제 익산에서 평택까지도 지금 고속도로가 지금 계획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된다고 하면 정말 경부고속도로만큼의 큰 파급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서부 쪽에 있는 정말 큰 노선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평택 익산고속도로 같은 경우에 계획 승인이 났고 지금 공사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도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으실 것 같아서 이런 것들 다시 한번 오늘 말씀드리고요. 서해안벨트가 여객이라든지 물류의 중심도로라 하기에 충분한 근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만약에 이게 개통이 된다고 하면 이 어마어마한 지금 뭐 경부선이라든지 뭐 영동선이라든지 중부고속도로만 해가지고 오른쪽으로 좀 많이 이렇게 되어 있다라고 하면 이제 서쪽으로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저는 광명 서울간 고속도로만 정말 지금 개통된다고 하면 수도권 외곽순환고속도로의 그 교통체증도 많이 줄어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우리나라의 이런 도로라든지 그다음에 철도라든지 이런 항만, 그리고 이제 더 나아가서 공항까지도 정말 세계 초일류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아무튼 이 사업 구간 다시 한번 눈여겨보시고요. 이 일대에 서해안권에 혹시라도 투자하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 도시 기본계획이라든지 서해안권의 이런 개발 계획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모든 교통편이 연결된다면 서해안벨트 내 산업단지라든지 주거 환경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는 상황이 될지 모른다라는 말씀 드리고요. 얼마 전에 발표됐던 충남 예산 삽교읍 같은 경우에도 정말 토지개발 허가구역으로 또 지정되면서 이런 것들도 많은 분들이 또 외부 효과로 이제 땅의 가치가 급등할 수밖에 없다라고 좀 또 이야기를 합니다. 일단 평택의 현덕지구 토지거래 허가구역에 재지정됐고 역설적으로 정말 개발하겠다는 증표이기도 한다. 어디를 주목해봐야 할까? 저희 같은 일반인이 투자를 접근할 때는 앞으로 좋아질 지역, 감사스마일이 지금 말씀드렸던 대곡 소사선, 일산 소사선이 개통하기 전에 일반인들이 먼저 이런 좋아질 지역이라든지 서해선 역세권 주변으로 해서 환승 노선이 있는 지역, 복합 환승센터가 지어질 지역에 이런 부분들에 투자를 갖다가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정말 좀 길게 포스팅을 해주셨고 정말 정말 좋은 내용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다시 한번 머랜딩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좀 드리고요. 오늘 방송 물 한 잔만 마시고 마무리 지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이 지난번에는 그 철도를 위주로 대곡 소사선의 그런 것들 위주로 이야기를 좀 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이제 평택에서 정말 포승분기점 평택에서 익산까지도 이제 고속도로가 지금 계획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완성이 된다라고 하면 정말 이제 고양시라든지 뭐 인천이라든지 예를 들어서 이제 경기 서남부권에 있는 시흥이라든지 안산이라든지 뭐 안양 쪽에서도 경부고속도로라든지 논산 천안공항 고속도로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서해안고속도로도 있지만 서해안고속도로는 돌아가기 때문에 좀 멀거든요. 일부 서해안고속도로도 이제 많이 이용을 하겠지만 정말 이 서해선 고속도로로, 서해안 고속도로가 아니라 저는 서해선 고속도로로 이야기를 해야 되는데 아직 뭐 공식 정식 명칭이 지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서해안 고속도로 서해선 고속도로로 또 이야기를 서해 뭐 내륙 고속도로로 해가지고 서부 내륙 고속도로로 좀 이야기를 하는데, 이 서부 내륙 고속도로가 만약에 개통된다고 하면 2025년 이후에 정말 서해안권, 뭐 예를 들어 경기도라든지 충청도가 앞으로 정말 많은 사람들이 또 눈여겨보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전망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도로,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고양시가 이제 또 서울 광명 고속도로가 이제 개통된다고 하면 이게 지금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면 2025년, 늦어도 2026년에 개통이 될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감사스마일이 가장 크게 생각하는 거, 고양시에서 이제 저는 가장 크게 생각하는 게 그러니까 일산소사선, 뭐 대곡 소사선에 이어 서해선의 이 구축, 그러니까 서해선의 개통이 정말 머지 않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지난주에도 저에게 이제 상담을 하러 오셨던 분이 일산 쪽에 살고 계시는 분인데 고양시에 이렇게 <laughs> 열정적으로 방송해 주신 분이 없다고 저를 칭찬을 엄청 해 주셨는데, 제가 이 서해선, 특히 이제 대곡소사선, 일산소사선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드렸지만 또 생각보다 고양시에 계시는 분들이 많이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이제 알면 좋을 것 같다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조금 더 이제 말씀을 좀 더 드리면, 이거에 대해 가지고 이제 그런 뭐 고양시에서 특별히 이렇게 이야기를 잘 안 하지만 제가 알고 있기로, 아까 전에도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처럼 인천이라든지 부평이라든지 그 다음에 안산이라든지 시흥 쪽 같은 경우에는 정말 많은 분들이 지금 그런 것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누구보다도 제 방송을 갖다 보시는 분들 주변에도 좀 홍보를 좀 많이 해주시고요. 이게 지금 지적 편집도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정말 이 서쪽으로의 정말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곳인데 교통망이 많이 갖춰져 있다라고는 하지만 남북으로 해가지고 지금 교통망이 연결되는 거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남북으로 연결되는 이 교통망이 어떻게 보면 저는 이 한강을 또 넘어 왔다 갔다 하는 한강 다리도 이렇게 많이 부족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특히 이제 서해선이 만약에 개통될 경우에 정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정말 큰 파급 효과를 갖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강조해서 이야기를 드리고요. 제 개인적인 생각은 9호선도 이 한강을 넘어서 고양시에 왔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고, 더 나아가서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이 개통하기 전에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 우연찮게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만이라도 정말 미래를 위해서 내 집 마련을 갖다가 이 호재, 그러니까 발표 나고 모든 것들이 이제 완성돼서 들어가지 말고 그 전에 들어갔으면 하는 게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아무튼 뭐 감사스마일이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고양시의 미래 가치는 정말 이 서해선 또 더 나아가서 서해 쪽에 있는 서해안권의 이런 신산업벨트 때문에 더더욱 또 높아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감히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이번 주가 이제 9월 마지막 주인데 이 마지막 주 9월 마지막 또 100일도 남지 않았고 올 한 해가 또 계획을 하셨던 여러 가지 또 일들이 또 많겠지만 그런 것들까지 잘 정리하시고요. 항상 저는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누구를 위해서 준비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각자 제 자신, 그러니까 우리의 감사스마일 TV를 애청하시는 분들 자신들을 위해서 항상 준비하시고 노력하시고 또 관련해가지고 또 공부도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같은 시기가 계속적으로 될지 아니면 뭐 또 내년 내면 바뀌어질지는 모르지만, 제가 부동산을 갖다가 13년 정도 지금 하면서 제가 느낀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여러 가지 상황 중에 한 가지를 말씀드리면, 항상 정말 up되고 다운되고, 그러니까 이 사이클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사이클에서 일희일비하지 마시고 본인들의 그런 인사이트가 흔들리지 않도록 계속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제 방송을 보시는 20, 30대 분들이 많이 또 생기셨는데, 20, 30대 분들은 정말 한 달 목표 아니면 1년 목표 아니면 예를 들어서 뭐 5년 목표, 단기, 중기, 뭐 장기 목표를 세우셔가지고 꼭 제가 이 재테크 왜하니, 그러니까 재테크를 왜 할까요? 이 재테크를 왜 그러니까 우리가 행복해지려고, 우리가 노후에 좀 편하게 살려고 재테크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재테크가 절대 공짜는 없다. 그리고 노력하지 않으면 오지 않는다라는 말씀을 끝으로 드리면서 오늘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도 긴 시간 이야기를 드렸는데 끝까지 시청해 주신 감사스마일 TV 애청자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